삼익가구 디포즈 모션 소파는 슬라이드 확장형 리클라이너 소파로 고급스러운 베이지 계열 색상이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. 사 인용으로 넉넉한 크기를 자랑하며 착석감이 뛰어나 가족 각자가 원하는 편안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. 특히 내구성이 좋아 오랜 사용에도 문제없을 것 같네요. 설치 공간만 충분하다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에보니아 알렉스 전동 슬라이딩 확장형 사 인용 소파 아쿠아 스웨이드입니다. 이 소파는 현대적인 그레이 계열 색상으로 다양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. 패브릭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러운 촉감을 자랑하며 리클라이너 기능 덕분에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전동 슬라이딩 확장 기능은 공간 활용에 매우 유용하며 최대 사 인까지 앉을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가 매력적입니다. 쿠션감은 보통이지만 푹신함이 느껴져 장시간 앉아 있어도 불편함이 적습니다. 케이씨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으로 에이에스 서비스도 마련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소파로 집에서의 편안함을 더해보세요. 서광퍼니처 바이미 조야 아쿠아텍스 스윙 모듈형 사 인용 소파 세트는 뛰어난 기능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제품입니다. 패브릭 소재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색상은 그레이 계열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방문 설치 서비스가 제공되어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소파의 크기는 더블유 삼일일공에서 삼천육백오십 밀리미터까지 조절 가능하며 깊이와 높이가 각각 천백오십 밀리미터, 구백팔십 밀리미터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. 특히 아쿠아텍스 소재는 방수 및 오염 방지 기능이 뛰어나 유지관리가 용이합니다. 사용자는 편안한 쿠션감과 넓은 좌방석 덕분에 앉거나 누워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이 소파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